각기 다른 속도로 성장하는 아이들. 그 다름을 이해하고 모두의 가능성을 깨울 방법은 무엇일까요? 학생 개개인의 학업 수준을 정확히 진단하여 부족한 부분은 채우고 강점은 키우고자 이천이십오 년 맞춤형 학업 성취도 자율평가가 시행됩니다.
학생의 학습 수준을 정확히 파악하기 어려운 상황에서 많은 선생님들이 학생에게 적합한 학습 방법을 고안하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. 하지만 학생 개개인의 학업 특성을 정확히 진단할 수 있다면 학생에게 꼭 맞는 학습을 효과적으로 설계할 수 있습니다.
학업 성취도 평가를 통해서 제가 이제 잘하는 부분과 부족한 부분을 정확히 알 수 있었어요. 그리고 이제 제게 필요한 학습에 집중할 수 있어서 큰 도움이 됐습니다.
이천이십오 년 맞춤형 학업 성취도 자율평가는 초등학교 삼 학년부터 고등학교 이 학년까지 국어, 수학, 영어 등과 같은 교과는 물론 진로 적성, 사회 정서적 역량 등 비인지적 특성까지 진단합니다. 평가는 각 학교의 교실에서 컴퓨터, 노트북, 태블릿 등을 활용하여 온라인으로 진행합니다. 이때 학생 개개인의 학업 능력과 문제 해결 속도에 맞춰 효율적으로 진단할 수 있도록 하였고, 초등학교 삼 학년의 경우에는 지필평가 방식도 선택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. 평가 결과는 교과별 성취 수준과 학업 성취에 대한 구체적인 정보를 담아 학생과 학교에 제공되는데요. 학생별 평가 결과는 평가 참여 후 신속하게 시스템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.
네, 초등 삼 학년과 중학교 일 학년처럼 학습 격차가 벌어지기 쉬운 시기에 맞춤형 학업 성취도 평가는 학생의 학업 수준과 세부 개선점 등을 정확히 확인할 수 있어 학생에게 필요한 맞춤 학습을 설계하는 데 많은 도움을 줍니다.
성취도 결과를 참고하여 교과서 수업, 방과 후 학습, 방학 중 보충 프로그램 등 저에게 필요한 수업을 선택할 수 있어 좋았어요.
이천이십오 년 맞춤형 학업 성취도 자율평가는 학생 한 명 한 명의 가능성을 깨어나게 하고 성장의 길을 만들어갑니다. 학습의 방향을 놓치지 않고 학생의 성장을 체계적으로 지원하는 이천이십오 년 맞춤형 학업 성취도 자율평가 이천이십오 년 삼월에 시작합니다.